심판 너머에 흐르는 주님의 눈물, 마태복음 23장 1절에서 39절. 마태복음 23장은 평소 온유하셨던 예수님의 모습과는 사뭇 다른 서슬 퍼런 꾸짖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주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위선을 향해 화있을진저라는 독설에 가까운 경고를 7번이나 반복하십니다. 왜 그토록 분노하셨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께 가야 할 영광을 가로채고 사람들을 생명이 아닌 율법의 감옥으로 몰아넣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숨어있는 바리새인적 속성을 직시하고 껍데기뿐인 신앙에서 벗어나 진실한 제자의 삶으로 돌이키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주님은 종교 지도자들의 말과 행위의 괴리를 지적하십니다. 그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아 가르치기는 잘하지만 정작 자신들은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 경문을 넓게 하고 옷술을 길게 늘어뜨리며 윗자리와 문안받는 것만을 즐겼습니다. 주님은 이런 이들을 향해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천국의 질서는 얼마나 대접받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낮아져 섬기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세상의 타이틀과 명예에 목마른 삶이 아니라 주님의 종된 신분 하나만으로 충분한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본격적인 일곱 가지 화의 선포는 우리의 폐부를 찌릅니다. 그들은 천국 문을 가로막고 섰으며 겉은 화려하게 꾸몄으나 속은 탐욕으로 가득했습니다. 특히 회칠한 무덤이라는 표현은 강렬합니다. 겉은 하얗고 깨끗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썩은 뼈와 온갖 더러운 것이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봉사가 혹시 이런 회칠은 아닙니까? 사람들의 시선에는 완벽한 성도처럼 보일지 모르나 주님이 보시는 우리 마음의 방에는 여전히 시기, 질투, 정욕의 냄새가 진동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겉을 닦는 수고보다 속을 비워내는 회개가 먼저임을 기억하십시오. 어느 유명한 연극 배우가 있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왕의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했습니다. 화려한 왕관을 쓰고 엄한 명령을 내릴 때 관객들은 모두 그를 진짜 왕처럼 우러러보았습니다. 연극이 끝나고 조명이 꺼졌지만 그는 왕의 의상을 벗지 않았습니다. 분장실에서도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서도 그는 왕처럼 행동하며 사람들에게 대접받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은 화려한 옷 뒤에 가려진 배고프고 외로운 한 노인에 불과했습니다. 가면이 삶이 되어버린 순간 그는 진짜 자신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의 비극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종교라는 의상 뒤에 숨어 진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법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판은 단순한 정죄로 끝나지 않습니다. 23장의 마지막은 예루살렘을 향한 주님의 애끓는 탄식으로 마무리됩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주님의 진노 뒤에는 이토록 깊은 사랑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들이 돌이키기만 한다면 주님은 언제든 그들을 품어주실 준비가 되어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거절했고 결국 황폐한 집만 남게 될 운명에 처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의 가면은 무엇이냐? 신앙의 연륜이 쌓일수록 거칠애는 늘어갈 수 있지만 주님과 나만이 아는 골방의 기도는 야위어갈 수 있습니다. 회칠한 무덤의 평안에 만족하지 마십시오. 비록 투박하고 부족할지라도 내 마음의 어둠을 주님 앞에 정직하게 내어놓는 상한 심령을 주님은 더 기뻐하십니다. 율법의 조항보다 긍휼과 믿음을 더 중히 여기십시오. 섬김의 자리에서 주님의 흔적을 남기며 다시 오실 주님을 찬송하리로다 고백하며 맞이하는 진정한 천국 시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겉만 번지르르한 회칠한 무덤과 같은 저희의 가증함을 용서하옵소서. 사람의 눈을 의식하며 쌓아올린 종교적 공로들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를 섬기러 오신 주님처럼 우리도 낮은 곳으로 흐르게 하시고 입술의 가르침보다 삶의 실천이 앞서는 정직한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암탉이 새끼를 모음같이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사랑의 날개 아래 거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 높여드리는 참된 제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